안녕하십니까. 예, 백년트랩인데요. 오늘은 모텔인데요. 에어컨하고 저기 저희 트랩 시공을 좀 하러 왔는데요. 뭐 좀 심각하죠. 뭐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저희 백년트랩 한번 해볼 거고요. 오늘 저희 팀장님들하고 상당히 많이 오셨는데요. 뭐 교육차 왔기도 했고요. 자, 간단하게 저희 백년트랩 설치하는 거를, 자, 이거 이제 철거를 했으면요, 그냥 간단하게 본드를 이렇게 칠해 주시면 되잖아요. 그죠? 본드도 조금 이렇게 이쁘게 칠해 주세요. 기왕이면. 그리고 양이 좀 많은 게 이게 이제 CD를 누르게 되면 이 본드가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퍼지면서 접착률이 좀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CD를 이렇게 올렸다면, 그죠? 이렇게 딱 눌려서 CD를 올려주는 거 조건이잖아요. 그 다음에 저희 본트랩은요, 이게 이제 그릇을 만든 스텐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뭐 산이나 암모니아, 뭐 내지는 산성세제, 뭐 락스 같은 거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를 이렇게 꽂으시면은 저희 트랩 끝났잖아요. 그리고 걸름망 누르시고 이렇게 해서 전번에 유튜브에서 제가 얘기한 것처럼, 자, 여기에 이물질이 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물질이 끼게 되면, 여기에 이물질이 끼게 되면은 냄새가 날 수 있잖아요. 그죠? 이물질이 끼면은 당연히 냄새가 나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트랩을 뽑잖아요. 이렇게 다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반 여기 그 세면대 있잖아요. 세면대에서 다시 깨끗이 청소를 한 다음에 이물질을 뺀 다음에 뭐 만져도 뭐 상관이 없어요. 망가지고 그런 게 없기 때문에요. 좀 특수하게 이거를 이제 이 스텐을 구울 때 적당한 온도에서 구워놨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망가지지 않습니다. 예, 뭐 빠질 염려도 없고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끼고 다시 껴서 다시 이 걸름망을 꽂이고 쓰셨다가 다시 이물질이 끼면 다시 빼고, 어차피 보이잖아요. 이물질이 여기 이제 끼어 있는 게 여기 그 육가에서 보시면 밑에가 보여요. 밑에가 보이면 이거를 빼고 난 다음에 다시 걸림망 빼고 청소하고 계속 반영구적으로 쓰신 거고요. 자, 이번에 저 백년트랩 저 이제 마지막 저 신의 한 수죠. 자, 세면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세면대.
세면대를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놓잖아요. 근데 여기 청소를 이렇게 하다 보면요, 이게 올라와요. 그래서 여기서 하수구 냄새뿐만 아니라 저 모기 날파리 뭐 눈으로 보일 정도로 많이 올라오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뭐 바퀴벌레, 좀 날씨가 좀 더워지잖아요. 그러면 여기 초파리, 날파리, 바퀴벌레, 모기 엄청나게 올라오고요. 자, 여기 저희 본 트랩 한번 세면대, 제가 이 세면대 때문에 고심을 정말 많이 해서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제품을 만들었고요. 자, 간단하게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하나 잡술 거야.
자,
예, 예. 이거 하나 잡술 거야.
예, 감사합니다. 뭐예요?
예.
오징어요?
청란 닭 후라이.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거.
예.
예.
아유, 예.
예. 아니, 딴 사람도 줘야잖아.
예, 하나만 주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여기 요거 있어, 여기.
여기다 올려놓으세요. 예. 예.
숟가락에 있어, 조그만 거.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고객님이 또 뭐, 아, 이거 여기서, 예, 창난 닭이라고요.
잡숴봐요. 이거 청란이야, 청란.
우리 고객님이 뭐 여기서 키우신대요. 저희 여기서 뭐 사업 설명회도 하려고 뭐 자리도 제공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너무너무 고맙죠. 저는 뭐 한 10억 정도 저희도 투자를 했으면 좋겠는데. 자, 그 다음에 저희 트랩 뭐 간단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자, 한 방. 자, 트랩 설치. 이거 절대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제가 힘이 좀 센데요. 뭐 안 되잖아요. 그죠? 자, 제가 유튜브에서 항상 얘기했듯이 제가 얘기를 드렸죠. 이만큼을 잘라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걸리는 조건, 자, 과감하게 잘라버렸어요. 뭐 잘랐는데 고객님이 기분 나쁘다고 뭐 아니 그거 왜 잘랐냐고, 어? 이렇게 불만 불평을 하시면요, 작업하지 말아버리세요. 그냥 작업하지 마시고 중단하세요. 중단하시고, 자, 이거를 고객님한테 제가 설명을 드렸더니 직접 키우신 닭 후라이를 전체 우리 팀원들, 자, 이렇게 이제 뭐 얼마나 이뻐요. 끝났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냄새가 어차피 차단이 됐다면, 응? 한번 해주시고요. 이거를 이렇게 한번 이쁘게 이렇게 꺾어주는 센스, 이렇게 꺾어주는 센스 얼마나 이뻐요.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게 되면요, 계란 후라이 하나만 먹어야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청소 동호회 우리 저 크린대장 밴드 밴니, 그리고 저 에어컨 유지관리 회원 여러분, 자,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 반드시 여기서 저는 뭐 좀 이 유튜브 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이 구조물에서 세면대 트랩이잖아요. 이 구조물에서 반드시 여러분한테 연금과 같은 크나큰 선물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자, 구독 한번 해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